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장 끝났죠. 오늘 참 어떻게 재영님 어떻게 만 오천 원 부근이라고 했는데 진짜 거기까지 갔네. 어떻게 잘 빠져나오셨나요? 어떻게 좀 오늘 댓글이 없는 거 보니까는 못 빠져나왔나? 아무튼 그러니까 예상이 이제 한 만 오천 원 언저리라 그랬죠. 만 오천 원. 딱 진짜 거기까지 갔구만. 분차트 잠깐 보면은 어 아무튼 정리했겠지 뭐. 자, 이제 뭐 비디아이는 이제 좀 너무 높으니까 이제는 조금 그냥 간망세로 한번 보십시오. 그래도 어 수익을 많이 좀 많이 내셨어, 재영님. 자, 한원씨, 아니 예진님, 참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건 저번 주에 올렸죠, 종목을 저번 주에. 그 예진님 이거 들어간다고 내가 본 거 같은데 댓글에 언젠가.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요것만 소화만 시키면 되니까 옆으로 행보를 하니까 끌고 가야지. 그럼 오늘 얼마 나왔어? 아까 슈팅 많이 나오더구만. 이십육 퍼센트 갔다 오더구만. 근데 이때도, 이때 올릴 때도 얘는 이제 좀 더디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가-, 장기전으로 좀 갖고 가면은 괜찮습니다. 그래도 했잖아요. 이런 걸 자꾸 놓치면 안 돼. 끌고 가야 된다니까. 여러분들은 초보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런 계속 끌고 가야 돼. 굳이 막 단타 칠 필요 없어. 그냥 꾸준히 갖고 가면 돼. 이런 것들은. 자, 김가을님. 어우, 아까 댓글 보니까 물린 종목들이 뭐 일곱, 여덟 개 되는데 전부 다가 프로테지가 십 퍼센트대 이상, 보통 십사 퍼센트대 막 이래. 근데 전부 다 이런 종목들이 돈을, 그러니까 그 해, 그 유료, 유료로 해가지고, 야, 난 근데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돈이 좀 액수가 큰데, 뭐 육 개월에 뭐 이백사십만, 뭐, 뭐 이백사십만 원? 아, 진짜 이 도둑놈들이네, 이것들. 이거는 살 수 있는 종목들이 아니에요. 이런 종목들은 사면은 안 되는 종목들이야. 그 새끼들이 돈 받아 처먹고서 이런 종목들을 선정을, 지네들 물건, 지네들 물량 다 빼먹으려고 여러분들 돈 받아가면서, 여러분들, 어? 회비 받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 주는 거예요. 그 새끼들이 돈 이거 다 팔아먹으려고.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진짜 이 사기꾼 새끼들 많네. 아, 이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이것들.
이거는 추천 주고 이거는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거야. 이 부분부터가 잘못된 거야. 이 부분하고. 물론 이제 지금 이제 완전 바닥까지는 내려왔어. 바닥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보니까는 댓글 보면 물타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절대 물타기, 모든 종목 지금 다 한번 보니까는 모든 종목 물타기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그나마 지금 바닥은 다지고 있지만 벌써 약해. 지금 이슈들이 지금 짱짱한데 이거 이게 지금 아니라니까. 그냥 있는 것만 일단 끌고 가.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만 해서 그냥 물타기 함부로 하지 말아요. 자, 일단은 동화약품 뭐 이십일선 바닥은 좀 다져주고 있어. 바닥은 다져주고 있는데 이런 모양으로 봤을 때는 좀 이런 슈팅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팔아먹은 부분이 많어. 얘네들이 띄워놓고. 그리고 어떻게 야, 돈 받아 돈 받아 먹으면서 물량들을 터냐고. 일반 개미들을. 야, 진짜 나쁜 새끼들 진짜. 아우, 또 승질 날라 그러네 이거. 하, 이건 자, 이것도 물타기 하지 말고 일단 가져가. 벌써 얘가 슈팅이 나왔으면 벌써 이렇게 슈-, 여기서 이 부분에서 슈팅이 나왔어. 그러니까 뭐 나쁘지는 않아. 이놈은 뭐 크게 나쁘지는 않은데 너무 박스권이고 일단은 이거는 일단은 홀딩을 해야지 뭐. 일단 홀딩하고 한번 갖고 가보세요. 그래도 뭐 마이너스 구백 얼마에서 이백 얼마로 줄었다는 것은 지금 회복을 못했는 것 같은데, 회복을 못한 것 같은데 어떻게 구백칠십만 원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줄어들었다 그러지? 뭐 지금 오른 종목들이 없는데? 동화약품하고 삼일제약에서 좀 반등을 줬다는데 오늘 이게 반등 준 거예요, 이게? 이거 반등 준 거예요, 지금? 아, 이거 미치겠다. 뉴지랩. 뉴지랩도 내가 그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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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내가 한번 올려, 올려드렸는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이, 이 모양까지는 좋아. 근데 여기서 한번 쳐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이렇게 무거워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완전히 무너지면은 팔든가, 육십일선이 무너지면 팔든가 해야 되는 부분이야, 이 부분은. 이십일선 내려오고, 뭐랬어? 육십일선이 무너지면 안 된다. 육십일선 무너져 버리잖아. 그럼 이런 부분은 갖고 있으면은 팔아야 돼. 여기서 종목 올렸는데 이렇게 뭐 올라와서 안 팔았어. 근데 이 부분 본전까지 와. 그리고 육십일선이 무너져. 그럼 팔아야 되는 부분이야. 근데 유지랩이 지금 또 유지랩도 거쪽에선 뭐 날릴 수는 있어. 이런 모양을 보고는 날릴 수는 있어. 그러다 날리고 난 다음에는 한동안 좀 올라줘야지, 올라줘야지 기분이 사는 거지. 돈 받고들 하는 거지. 이게 뭐냐고 이거. 야, 이 진짜.
자, 이거는 일단 좀 쌍바닥권에 와 있으니까 조금 뭐, 조금 버텨보고, 절대 이십선 우하향하고 있고, 이게 좀 약해. 이 모양이 반등을 주기에는 조금 약해. 좀 새로운 손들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막 그냥 지금 완전히 바닥권이긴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만 더 버텨보고, 아, 요게 조금 약해네. 에이프로? 에이프로는 물량이 없어요. 매집된 것도 없고, 얘네들 주체 세력도 잘 안 보이고, 아, 이거 진짜. 그러니까 그 가을님이 여러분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야. 그냥 그런데다가 뭐 한 달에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씩 줘가면서 이런 종목 받으려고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주냐고, 이거. 에? 아, 진짜 나쁜 놈들이네. 그냥 비싼 데는, 비싼 데는 지네들이 다 팔아먹어요. 이 나쁜 놈들이라니까. 사기꾼들 엄청 많아요. 그러면서 지네들 물량 다 팔아먹고 이래요. 작전 써가지고. 그럼 쟤네들, 걔네들한테 섭외가 들어와. 물량 갖고 있는 애들한테 섭외가 들어와. 어? 이 종목, 이 종목, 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돈 얼마 드릴게. 또 이지랄들 떨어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언제 회복하냐고, 이거. 어? 이런 모양 가지고 언제 회복을 해. 그리고 가뜩이나 신규주야. 가뜩이나 신규주고 여기서 다 팔아먹었잖아, 벌써. 여기서 팔아먹고 여기서도 팔아먹었잖아. 일단 바닥은 다지고 이십일선은 지키고는 있으니까 절대 물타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가을님. 남은 돈 가지고 다른 걸 하지, 지금 들고 있는 마이너스 난 종목들 전부 다 물타기 하는 종목들 아닙니다. 유틸렉스. 자, 이거 봐. 이게, 아, 진짜 하나같이 제대로 된 종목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이런 것들을 좀 추천한다고 돈 받고. 야, 진짜 나쁜 놈들 진짜. 야, 이걸 어떻게, 이거. 야, 장기 이평선도 무너져가지고 지금 바닥권에서 요 모양은 조금 괜찮긴 해. 요 모양은 좀 괜찮긴 한데 지금 바닥은 다지고 있어요. 바닥은 다지고 있는데 주봉상으로도 이십일선 빨리빨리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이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회복을 빨리 하기는 이제는 조금 힘들어. 여기서 무너졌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오늘 뭐 반등은 나오는데 일단 본전 쪽으로 오면은, 아니 그러니까 좀 올라가서 본전 쪽으로 오면 일단은 오는 종목마다 다 정리를 하세요.
뚫고선도 절대 못 올라가니까. 뚫고 올라가진 못해. 그러니까는 본전 쪽으로 오면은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더 세요. 추가 매수가 아닙니다. 절대로. 어떤 좀 올라간다 하더라도, 나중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추가 매수하지 마세요. 물타기 하지 마세요. 두산퓨어셀. 뭐 두산퓨어셀은 뭐 그냥 어차피 장기전으로 갖고 가는 부분인데, 그 이때도 좀 약한 모습이라고 했죠. 그냥 좀 들어와 줘야 돼. 어떤 새로운 이슈나 어떤 이런 부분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대통령 임기나 뭐 이런 것도 생각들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고, 아, 진짜 물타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김가을님. 그리고 본전 쪽에 오는 놈들마다 일단은 다 정리를 하세요. 자, 양혜인님, 오상자이엘. 어, 진짜 사기꾼들 많네. 오상자이엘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그래서 지금, 아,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다 깨져서, 주가가 다 깨져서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바닥은 다져주고는 있어요. 바닥은 다져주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은 좀 곤란해집니다. 이 바닥권에서. 내가 봤을 때는 얘가 만 천 원은 좀 지켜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만 천 원. 그리고 좀 강한 슈팅이 나와줘야 돼. 빠른 시간 내에. 빠른 하루 이틀 만에 지금 강한 슈팅이 한번 나와서 이 이십일선을 뚫어주면 괜찮아. 뚫어주면 괜찮은데, 근데 이 모양으로 봤을 때는 힘이 좀 없는, 없어 보이는 것 같아. 힘이. 잘못하면 이거 만 원까지도 내려오겠는데? 음, 그냥 딱 만 천 원이야. 일단은 지지선이 만 천 원입니다. 이놈. 딱 일봉상으로도 딱 나오네. 일단 지지선이 만 천 원 정도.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뭐 한번 올려쳐줄 때 한번 빠져나오는 것도, 그리고 이십선, 이십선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양봉 나오고 그때 눌러줄 때 들어가는 게 더 안전, 안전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만 이천 원이 이 부분인데 이십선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는 절대 사는 거 아니에요. 양봉 나온다 하더라도. 세진중공업. 뭐 세진중공업은 뭐 그렇게 썩 나빠 보이진 않은데 싼 고점에 걸리긴 해도 일단은 많이 손해 안 봤죠? 칠천사백사십 원. 뭐 오늘인가 뭐 며칠 됐네.
아무튼 이십일선 매매하세요. 이십일선 그러면은 이십일선 뭐 썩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조금, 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고 매물 좀 소화를 시키는 중 같기도 한데 거래량이 조금 약하고 그런 보니까 일단 이십일선 매매 일단 그렇게 하세요. 앞에 잔매물이 많으면은 올리기가 좀 힘듭니다. 큰 이슈가 있지 않으면은. 자, 오성 첨단 소재. 오성 첨단 소재도 뭐 썩 좋지도 않고 일단은 얘도 이십일선, 이십일선 매매로 하고 접근을 하고, 이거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올라야 되는 상황인데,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올라야 되는 상황이고 이십일선 라인으로 잡고서 일단은 한번 매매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올 때, 자, 한번 보세요. 어디서 매수했는지 이건 단가가 안 나왔는데, 자, 이런 모양, 이런 모양 나오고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올 때는 일단은 바닥권에서는 매수는 한번 해봐도 되는데 이런 모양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약해. 그러니까 일단은 끌고는 가봐야 되는데, 음, 바로 한번 나와주면은 일단은 뭐 그렇게 썩 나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썩 좋은 것도 아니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뭐 이거는 그냥 어차피 박스권, 어차피 이거는 장기전이니까 장기전이니까 이것도 뭐 이십일선 쪽에서 반등은 나오니까 한번 가보죠. 가보세요. 자, 연현님 오늘 어떻게 했어? 팔십, 오늘 간다 그러지 않았나? 팔공산, 팔공산 가서 기도한다고? 좀 우리 주식들 좀 모든 구독자님이나 전화 주식이 좀 잘 되라고 기도 좀 하시고 오셨나 모르겠네. 자, 대정화금 어떻게 잘 대응했어요? 한번 슈팅 나올 때 매수는 잘했어. 매수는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슈팅 나올 때 전고점 부분에서 한번 팔아주는 센스. 팔았나 모르겠다. 자, 이제는 전고점, 쌍고점 부분이고 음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조금 뭐 매물 소화를 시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 관심만 두시고 뭐 바로바로 뜬다고 해서 쫓기에는 조금, 그러니까 좀 약간 잘 하시는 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거는. 자, 그러면 이제, 아, 삼철, 신성호, 신송호님? 삼천리 자전거.
눌림, 눌림 차트가 매우 이쁘다고? 내일 눌림 줄 때 들어가고 싶다고? 차트가 이쁩니까? <laughs> 신성원이 윗꼬리가 너무 길어. 물론 지금 만원 쪽에 매물을, 이 만원에 매물이 많네. 만원에 매물이 많긴 한데 이거를 끄집고 내려온 모양이긴 하지만은 윗꼬리가 너무 좀 긴 부분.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십일선, 그렇지. 그냥 눌려, 눌러줄 때 한번 들어가 봐도 돼. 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다 뭉쳐 있으니까. 대신에 이십일선이 깨지면은 바로 손절할 생각을 하고서 접근을 하세요. 눌림목 매매도. 뭐 썩 나쁘지는 않아. 썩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은 윗꼬리가 좀 긴 부분이고 매물을 또 이 윗꼬리 부분에 매물을 소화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오일선, 뭐 이십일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선이 무너진다면 손절. 자, 한국 파마. 아까 댓글 봤는데 분차트가 조금 안 좋더라고. 아, 좀 빠졌죠? 딱 이런 모양. 저도 봤어요. 요때 봤어. 그래서 지금 댓글을 하다가 저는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댓글을 못 남겨줬는데 요렇게 나오잖아. 요렇게. 근데 요 모양으로 본 거야. 아, 요거는 틀렸어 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틀려지는 거야, 이게. 결국은 틀려진다니까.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니까 뭐 그렇다고 일봉상으로는, 일봉상으로는 나쁜 거 아닙니다. 일봉상으로 나쁜 건 아니니까 일단 요 라인에서 지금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나 안 받나 일단 한 번 더. 그러니까 일단은 분차트상으로는 조금은 아싸리 좀 더 내려오든가 여기서 뭐 올라가면 또 얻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서 하여튼 그런 부분이니까 한번 매매들 잘 해보세요. 오늘 어떻게 좀 잘들 하셨나? 자, 내일도 금요일장 아시죠? 약간은 조심해야 되고 또 가는 놈들은 가는 거니까 아무튼 종목 분석들 많이 하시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